전국에서 거의 뭐 순위 1, 2, 3위 안에 드는 그 위험한 동네입니다. 참고로 작년, 재작년에 전국에서 중대재해가 제일 많이 난 동네이기도 하고요. 46명이 죽었습니다. 작년에는 27명이 사망했는데 작년에는 왜 그렇게 줄었습니까? 라고 했더니 건설공사가 없어가지고 뭐 구리 포천 고속도로 뭐 이런 것들 다 준공하고 뭐 그래가지고 또 건설회사가 아주 어려웠잖아요. 제조업은 똑같이 오히려 3건이 더 늘어났습니다. 올해도 지금 2월 지나고 3월 둘째 주인데 정보를 계속 교류를 하고 있는데 작년 대비해가지고 한 건 더 늘었습니다. 근데 그런 중대재해를 우리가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. 그죠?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장에 가서 안전 기준을 이렇게 한번 대보고 그 기준하고 좀 위배되는 것들을 어떻게 해요? 이 기준을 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? 라고 알려주고 또 호소하고 또 뭐 도와주고 뭐 그런 역할을 우리가 해야지 되는데, 여하튼 이런 기본적인 흐름이나 내용을 우리가 이해를 좀 하면 현장에서 업무하는데 좀 매끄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그러면 아까 안전을 위해서 기름 두 방울을 드린다 했는데 한 방울은 학하자, 배우자라고 그랬고, 두 번째는 뭐냐? 습이죠, 그죠? 습. 습. 습이라는 거 저거 한자어가 잘 아시죠, 그죠? 익힐 습이라는 건데, 원래는 이 익힐 습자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이렇게 만들어졌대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새가 알에서 부화돼 가지고 날죠. 보면 뭐 독수리나 이런 걸 보면 아주 우아하게 촥 납니다. 근데 걔들이 알에서 깨어나자마자 바로 그렇게 날까요? 아니죠. 그렇게 날기 위해서는 뭐 한다고요? 매일매일 이 날개짓을 계속 반복한 결과로 이렇게 우아한 날기를 할 수 있다. 그런 의미의 글이 익힐 습자예요. 그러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안전 기준 이제 말씀드렸어요. 그걸 알고 있어. 그걸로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죠. 매일매일 익히고 실천하고 현장에 적용해보고 가서 말해보고 제가 안전협회 들어와가지고 안전교육이라는 걸 한 15년 했는데요. 왜 안전교육에 좀 목을 메고 또 인문학에 목을 메고 했냐면, 우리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30년 전에 안전을 한다고 얘기를 하면 안전교육을 많이 하잖아요. 그러면 현장에 있는 근로자들 점심 먹고 1시부터 안전교육 한다 그러면 다 도망가고 안 와. 그 지하실에 가서 그 스티로폼 깔아놓고 1시간 자다가 뭐 올라와서 일하고 그랬는데 물어봤어요. 왜 안전교육에 참석 안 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안전교육이 제일 재미가 없대. 그래서 심지어는 뭐라 얘기했냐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재미없는 교육이 세 가지가 있는데 아세요 혹시? 첫 번째가 예비군 교육이래요. 저도 예비군 중대장을 한 3년 했거든요. 예비군 부대에서 현역으로 장교로 있으면서. 야, 진짜 그때는 빨간색 메가폰 이거 들고 한 500명 강당에 앉혀놓고 얘기하면요, 진짜 짜증나지. 저 뒤에 있으면 앞에 말하면 엉엉엉엉 이거밖에 안 들리잖아요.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한들 뭐합니까? 재미가 없지. 그래, 그건 나도 해봤으니까 이해된다. 두 번째가 민방위 교육이래요. 저는 민방위는 안 해보고 바로 예비군 끝나고 이제 넘어와서 민방위 교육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그게 또 그렇게 재미없다고 하네요. 그리고 세 번째가 안전교육이래요. 와, 이 안전교육이 재밌으면 안 되나? 그래서 아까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막 박수치고 함성 질러달라고 얘기한 게 그 한 20년 전에 제가 맨 처음 우리 그 안전교육, 그 안전관리자 안전교육 그 시작을 하면서 뭐 강의 스킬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. 오랜만에 한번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그런 여러 가지 좀 재미있게 하기 위한 강사들 스킬을 좀 높여주기 위한 그런 활동들을 많이 했고, 그다음에 아까 제가 글을 두 개 책을 썼다고 했는데 맨 첫 번째 그 안전관리자 인문학 노트라는 책을 왜 썼냐면, 현장에 이제 여러분들보다 더